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. 하나님이 그 성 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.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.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아멘 아멘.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. 하나님이 그 성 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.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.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아멘 아멘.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. 하나님이 그 성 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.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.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아멘 아멘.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. 하나님이 그 성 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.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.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아멘 아멘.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. 하나님이 그 성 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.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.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아멘 아멘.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. 하나님이 그 성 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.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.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아멘 아멘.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. 하나님이 그 성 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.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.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아멘 아멘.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. 하나님이 그 성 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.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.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아멘 아멘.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. 하나님이 그 성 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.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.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아멘 아멘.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. 하나님이 그 성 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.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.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. 아멘 아멘.